행복한 연다육입니다. 오늘은 화분 언박싱을 합니다. 먼저 토다원 화분이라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 계십니다. 거기서 주문한 아이들 먼저 언박싱 합니다. 이 아이들이 어, 수요일날 받을 거라 했는데 화요일날 왔어요. 비가 와서 못 풀어보고 이제 풀어봅니다. 제가 박스에서 꺼냈습니다. 신문지는 이렇게 싸져 있고요. 시작할게요. 잘 보이십니까? 사이즈는 큽니다. 제가 토다원 화분을 지금 쓰고 있는 게 토다원 화분인가? 저 네 개인가 쓰고 있는데 어, 표면이 이렇게 거칠거칠해서 이 장갑 끼고 하니까 이렇게 붙으네. 어, 이걸 무슨 기법이라고 해? 예쁩니다. 아하, 이 아이는 <laughs> 서비스로 준 아이, 아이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서비스로 온 친구도 귀엽고 예뻐요. 상당히, 상당한 크기인데 이게 한 몇 센치나 나오려나? 여튼, 여튼 큽니다. 이렇게. <laughs> 어떻게 보여줄지는 모르겠네. 다음은 사각, 요 화분 전이라고 하잖아요. 화분 전이 사각하고 이렇게 복주머니 스타일로 된 아이 두 아이씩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. 이, 어우, 사이즈도 넉넉하고 아주 좋은데요. 토다원 공방이 유튜브를 이게 화분 만들어서 찍어서 올리는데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 토다원 공방님이 제 유튜버를 보시고 먼저 손을 잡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알고 이 화분을 주문했던 거지, 그렇지 않으면 몰라서도 주문을 못했을 겁니다. 아마도. 이렇게 연이 닿든 저렇게 연이 닿든 이랬든 저랬든 저는 이렇게 예쁜 화분을 구매할 수 있어서 좋고, 야, 사이즈도 크고 좋습니다. 지금 계절하고 딱 어울리는 스타일. 이렇게 복주머니 아이 두 아이 이렇게요. 그리고 사각, 화분전이 사각인 아이 이렇게 두 아이 이렇게. 그리고 이 아이는 서비스로 준 아이입니다. 서비스 아이. 잘 쓰겠습니다. 예쁘게. 다음은 이숨, 이숨? 이숨 화분인가? 그 다육홀릭님 영상에서 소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독특해서 주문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담아가지고 보내니까 신문지 풀 것도 없고 아주 좋은데요. 어? 오, 사이즈도 커. 대박. 오. 이수, 이수, 이숨? 화분이 그 행복한 꽃그릇 화분하고 좀 비슷하다는 느낌이 제가 받았습니다. 어, 어때요? 예쁘지 않나요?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배 모양으로, 배 모양 같이 이 앞에 꽃 달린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주문해 봤습니다. 한 세트에 세 개씩이 들어갔는데 이만 오천 원. 가격도 저렴하고 사이즈도 되게 크네. 그래서 한, 한 세트에 이만 오천 원 하는 거 한 세트 시키기가 조금 미안해서 두 세트를 시켰습니다. 제가. <laughs> 한 세트만 시켜도 됩니다. 그래서 괜히 조금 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두 세트를, 두 세트를 시켰습니다. 같은 걸로 다. Oh my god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서비스로 요, 이 화분 장식하라고 두 아이를 보내준다고 했는데 이, 이 아이들이 왔네요. 요. 이게 뭐야 이게? 강아지야? 강아지 소품. 이렇게 올리면 아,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박스 더. 같은 거라서 둘 다 같은 거라서 이렇게. 어우, 개인적으로 이 아이보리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든다. 깔끔하고. 어, 저 다육홀릭님? 조금 보는 눈이 좋은데요? <laughs> 이렇게 여기 아이들은 다 강아지들 같은데, 응? 강아지 아닌가요? 강아지 같은데요. 보이시죠? 너는 여기, 너는 여기. 이렇게 해서 화분 언박싱을 했습니다. 제 손 사이즈 보이시죠? 어, 손가락 찢어집니다. 제 손가락은 긴 편이 아닌데, 아우, 손가락 찢어져. <laughs> 어때요? 예쁜가요? 음, 개인적으로 예뻐서 주문을 하긴 했는데 이 화분에는 무엇이 어울릴고 생, 생각, 상상을 해보니 철화 종류 아이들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, 어, 아이보리 색깔 마음에 듭니다. 어, 근데 꽃이 금방 약해. 금방 깨어질 것 같은 기분 조심해야 되겠어요. 이 코사지는 금방 깨어질 것 같으니까 조심조심 다뤄야겠네. 어, 그래도 어떻게 하나도 떨어지는 거 없이 잘 왔네. 아, 마음에 듭니다.
근데 이 이숨, 이 화분은 제가 주문한 지가 일주일 넘은 것 같습니다. 그때 당시 시월 이일 날 순차적으로 배송이 된다라고 제가 문자를 받았는데, 어, 일주일 넘어서 어제, 어제 왔습니다. 어제. 어제 왔나? 아니, 수요일 날? 뭐, 수요일 날? 아무튼 이 아이도 온 지가 한 이틀, 하루 이틀 된 것 같고, 이 아이는 이 앞주 화요일 날 받았으니까, 어, 수, 목, 금, 토 사 일 만에 지금 풀어봅니다. 풀어보고 싶었는데 눈비 몰아치는 통에 풀어볼 수가 없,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싸 언박싱을 합니다. 음, 화분 예쁘네요. 눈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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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사람도 있고. 아, 예쁘다. 예쁜 아이들로 예쁘게 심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주말입니다. 가족들과 함께 느긋하게 행복하게 보내는 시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남들은 언박싱도 잘하던데, 아, 나는 왜 이걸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. 감사합니다. 어, 화면이 터치가 안 되네.